강조를 했는데 두 근이 나왔으면 두 근의 합이 사고 두 근의 곱이 일이라는 건 아는데 근이라는 건 x에다 대입했을 때 성립하니까 우리가 이런 거 차수를 낮추려면 x에다 대입했을 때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더하기 일이 영이다. 이것도 딱 떠올라야 된댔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알파의 제곱이 어떻게 표현되어 주나? 사 알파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되는 거 보여? 됐어? 그럼 요 알파 제곱 대신에 얼마를 집어넣으면 사 알파 마이너스를 집어넣어봐. 그럼 여기 일 지워지고 사 알파에서 삼 알파 뺐으니까 얼마만 남아?
일 알파.
결국 그치? 알파만 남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알파분의 여긴 베타고 얘는 어차피 누구였던 거야? 베타분의 알파였던 거야. 같은 패턴으로. 그러면 이거 뭐 하면 되겠어?
그거 그거
통분하고 마무리하면 되겠지? 선생님 더 안 한다. 이거는
B의 제곱이랑 알파의 제곱이죠. 합 알파 알파 베타는 베타의 제곱.
B가 아니라 알파 베타분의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고 얘는 어떻게 변형하기로 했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변형하기로 했었지? 그래서 여기서 근계수 관계에서 합에다가 사 집어넣고 곱에다 얼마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일 집어넣으면 되겠지.
음.
괜찮지? 서희도 괜찮지 이거는? 응. 듣고 보니 쉽지? 자, 오백삼십육 번은 자, 이것도 보자. 이렇게 나오고 두 근 나왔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야, 우준아?
마이너스 일
일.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사.
어휴, 똑똑해. 잘했어. 자, 이렇게 물어봤는데 오 차를 갑자기 내가 어떻게 대답하겠어? 사 차를 갑자기 어떻게 대답하겠어? 못해, 얘들 알았지? 그러면 얘를 뭐 해볼까? 일단 제곱을 해서 이 차를 구해. 그리고 이 차, 그리고 얘를 또 몇 제곱해서? 세제곱을 해서 삼 차를 구해. 그치? 그리고 얘를 또 뭐 한 다음에?
반대 좀 다섯
<laughs> 어, 그치? 어, 그래서 오 차까지 넘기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음. 자, 됐어? 자, 그러면 요거를 조금 알파의 오 차, 알파의 사 차끼리 좀 모아보고 베타의 오 차, 베타의 사 차끼리 한번 모아보자. 그러면 앞에 네 개, 이게 두 개에서 알파 사 차 묶어서 알파 더하기 일로 잡을까, 얘들아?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이것도 베타의 네 제곱 묶으면 베타 더하기, 잠깐만 쓰지 말아봐, 얘들아. 이거는 오히려 좀 지저분해지는 경향이 있겠다. 얘를 구하기가 좀 어렵겠네. 그치? 근데 아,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말고 사, 이거 따로 계산하고 이거 따로 계산해야겠다. 아, 조금 귀찮긴 한데. 그치? 그냥 따로따로 할게. 묶어도 공통인수가 없어서 의미가 없네. 그러면 선생님 아까 말한 것처럼 알파 더하기 베타를 임의로 제곱을 한번 해볼게. 제곱하면 얼마야? 변형 공식. 우리가 제곱을 구해야 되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공식 어떻게 되지 얘들아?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알고 있지?
마이너스
그럼 요거 계산해 놓을게. 음, 그러면 얼마지? 여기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으면 팔이니까 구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자, 해놨어. 자, 그 다음에 알파의 세제곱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공식은 어떻게 되지 얘들아? 더한 거에 세제곱 삼 알파 베타에 알파 플러스 베타, 요 공식은 기억나세요?
자, 일 단원 다시 찾아봐. 삼 세제곱 변형 공식. 알았지? 기억해야 돼. 자, 그러면 여기다 또 얼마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마이너스 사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계산해 놓을게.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얼마야? 마이너스 사, 삼, 십이네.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그러면 알파의 네 제곱은 제곱의 제곱인 거 보여? 어, 그치. 그래서 이거 요거로 한번 제곱해 볼게. 여기서 있잖아, 얘들아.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을 한번 제곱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알파의 네 제곱 플러스 이 알파 제곱 베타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네 제곱 이렇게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잖아. 그치. 이래서 사 차를 구하는 거야, 얘들아. 그럼 여기서 구라고 했어. 그러면 얘가 구니까 구의 제곱인 팔십일은 자, 알파의 네 제곱 더하기 내가 베타의 네 제곱을 구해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 사잖아. 그러면 알파 제곱 베타의 제곱은 얼마겠어, 얘들아? 이거 제곱이니까 십육이잖아. 그럼 이게 십육에 곱하기 이니까 여기가 삼십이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거기까지 이해 갔어? 얘가 십육이니까 십육 곱하기 이 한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뭐를 또 구할 수 있지? 알파의 네 제곱하고 베타의 네 제곱을 구할 수 있지? 그러면 팔십일에서 얼마 빼면 돼?
삼십,
삼십이 빼면 되겠네? 얼마 나와?
사십구.
어, 사십구가 나오니? 어, 그치, 사십구. 그렇지. 이렇게 했어. 자, 근데 은혜야, 이게 사 차는 이렇게 구했어. 제곱을 다시 제곱해서. 근데 오 차는 한 번에 구할 방법이 있을까? 오 차는 그러면 이 차하고 삼 차에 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이 차식하고 여기 삼 차식을 뭐 해보면 곱해보면 오 차식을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 봐야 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저기 한번 해볼게. 이쪽에다 이렇게 좁아서. 음. 자, 알파 제곱 베타 제곱하고 그 다음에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을 오 차를 만들기 위해서 곱해볼게, 선생님. 음. 자, 이렇게. 그러면 서희야 전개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하면 얼마야? 알파의 몇 차? 오 차지. 이렇게 하면 얼마지? 알파의 제곱, 베타의 세제곱이야. 이렇게 하면 베타의 제곱, 알파의 세제곱이고, 이렇게 하면 베타의 오 제곱인 거야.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알파 오 승하고 베타 오 승 여기 있지, 얘들아? 아, 그치, 이렇게. 그러면 조금 더 예쁘게 할게. 난 얘 알파 오 승하고 베타의 오 승을 구하고 싶은 거고, 요거 두 개에서 있잖아. 알파 제곱, 베타의 제곱이 공통인수잖아. 그럼 베타 남고 알파 남으니까 요렇게 묶어볼 수 있을까, 얘들아? 음, 식을 요런 식으로 좀 조자, 조립을 해놔. 알겠지? 음, 그리고 집어넣자. 자, 뭐라고 했냐면 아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구라고 계산했으니까 여기는 구고, 그 다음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은 마이너스 십삼이었어, 얘들아. 그리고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이고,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아까 십육이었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었어. 이렇게 하면 금방 나오겠지. 얘가 어, 그래서 따라서 알파의 오차, 베타의 오차는 자, 요 식에서 요걸 넘기면 되겠다. 자, 구 곱하기 십삼을 해봅시다. 구, 삼, 이십칠에 구, 일은 구니까 백십칠이니까 마이너스 백십칠에서 플러스 십육이 넘어가면 되겠죠, 우준아? 그럼 얼마 나와?
백공이.
음, 마이너스 얼마?
백공이.
백오, 백일? 어, 그치.
네.
마이너스 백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뭐 구했냐? 이거 사 차 사십구인 거 구했고, 이거 마이너스 백일인지 구했네.
음.
그럼 요만큼이 마이너스 백일이시고요. 이만큼이 사십구인 거죠? 그럼 답이 얼마야?
이 번.
어, 그치. 이 번. 괜찮아? 은혜도 괜찮니? 어, 그치.